부품으로서 들어가는 회사는 가고 싶지 않았어요. 제가 이 회사에 기여할 수 있고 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회사를 가고 싶었고,
꼭 팀원분들을 면접 때 만나보고 회사를 들어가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그게 꼭 경력직들이만이 가지고 있는 권리가 아니라 신입이나 주니어도 충분히 내가 이 팀원분들과 핏이 맞을 수 있을까를 얘기해 보셔도 되거든요. 스타트업은 그 모든 직무의 사람들이 항상 있지는 않아요. 제가 채용을 해야 될 때가 있고 HR적인 부분들을 챙겨야 될 때도 있고,
1년을 일해도 다른 곳에서 뭐 3년을 일한 것처럼 하나의 task를 하면서도 배우는 점이 정말 많더라고요. 이게 누구한테는 단점일 수 있잖아요. 그것 때문에 전제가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 것 같아요.
우리는 되게 열심히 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0이 될 수도 있어요.
이 판 위에서 정말 잘 놀아야 하는데 불확실성과 변화가 많은 와중에 그 판이 계속 흔들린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
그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는 뭐 많이 남을 수 있지만 돌파구를 찾지 못한다면 정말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. 나라는 존재 혹은 내가 해왔던 어떤 히스토리가.
그게 좀 쓴맛인데 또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마라맛인 것 같은데? <laughs> 마라맛? 약간 중독적인 거가 있듯이 좀 생각이 나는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. 힘들다가도 다시 그렇게 좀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,
소주는 조금 쓰고 맥주는 좀 단데 둘이 섞었을 때 결국에 맛이 있잖아요. 그 과정은 엄청 쓴데 그 과정 속에서 충분히 달콤함이 있고 결과적으로 저한테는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으신 분들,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과정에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런 게 많아야 스타트업은 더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누군가 문제를 주면은 너무 잘하시는 분들인데 자기 스스로 이거 해야 돼요. 그럼 제가 할게요. 이런 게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스타트업이 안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가서 쉽게 말 걸고, 그리고 리더분들은 되게 말 거는 거 좋아하세요. 저 이런 부분 이해가 안 되는데 저 이거 왜 해요? 이런 질문이라든지.
업무 협업 툴이 있잖아요. 노션이나 저희는 슬랙을 쓰는데 그거 과거의 것들이 다 archiving이 돼 있잖아요. 그걸 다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어떤 흐름으로 이런 task들이 있었는지, 어떤 게 좀 어려웠었고 어떤 점을 배웠는지 그런 것들을 좀 따라가다 보면 이 브랜드의 호흡이 보이고 어떤 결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어서 제가 적응하는데 큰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.